네, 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팔십 일간의 투자 일주 오늘 삼 일차입니다. 투자 용어 일주였는데 입에 안 달라붙어서 투자 일주로 바꿨어요. 어쨌든 오늘도 시황, 투자 용어, 자기 관리 이 세 가지 파트로 나뉘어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황은 오랜만에 차트 좀 볼 건데, 우선 경제지표는 오늘 미국 지디피가 팔 점 오 퍼센트 예상치였는데 무려 이 퍼센트나 낮은 육 점 오 퍼센트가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피씨이 지표는 예상치보다 높은 육 점 일 퍼센트가 나왔어요. 이거는 약간 스태그플레이션 분위기인데 지디피가 이렇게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니까 시장 참여자들은 연준이 더 오래 완화적인 정책을 고수하겠구나 그런 반응을 보이면서 장 초반에 주가는 오르고 골드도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국채 금리도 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좀 연준이 실수하고 있지 않나 싶거든요. 지금 연준이 이렇게까지 완화적으로 행동하는 이유를 한번 보시면은 금융위기 이후에 양적 완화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양적 완화라는 개념이 어떤 유례없는 모험이기도 했기 때문에 처음 해보니까 양적 완화하면 엄청난 인플레가 올 거라는 우려가 되게 팽배했어요. 그래서 양적 완화 좀 하다가 좀 살만하다 싶으니까 너무 일찍 테이퍼링하고 금리 올리고 그랬다가 또 유럽 재정위기 와서 다시 완화적으로 바뀌고 또 너무 일찍 테이퍼링하고 금리 인상하고 하다가 중국 흔들려가지고 또 다시 금리 내리고 그런 식으로 그걸 반복하면서 좀 몇 년 동안 시간 허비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과거 때문에 그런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으려고 아예 파월 의장이랑 옐런 장관이 합심해서 화끈하게 뿌리자 이런 분위기인데, 금융위기 이후에는 그렇게 하는 게 옳았겠죠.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성장 둔화가 오고 고용이 안 오르고 하는 게 돈을 덜 뿌려서 경기 sentiment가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아직 델타 변이 바이러스 위협 때문에 팬데믹에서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 못해서 그런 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리 돈을 더 뿌리고 완화적으로 해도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못한 코로나 바이러스와 공존할 수 있는 속도의 성장, 공존할 수 있는 레벨의 고용이 지금 이미 한계치에 다다른 게 아닐까, 전 그렇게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본질적인 이런 문제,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면은 고용도 올라가고 경기 회복도 가속이 붙지 않을까 하는데, 그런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황에서 계속 이렇게 추가적으로 완화적인 스탠스를 유지할 필요가 있느냐, 어, 그렇게 해봤자 경제지표 성적은 계속 안 나올 거고 인플레만 부추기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어설프게 긴축을 하는 것도 좀 힘들긴 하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context에서 구월 에프오엠씨 내로 어떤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을 조금이라도 하지 않을까. 그걸 하지 않으면은 연준이 정말 실수하는 거고, 그렇게 되면 제대로 된 인플레가 올 수도 있다. 뭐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에스앤피 오백 미국 주가 지수 차트도 한번 보면은 차트가 참 예쁘죠. 이게 코로나 이후에 참 예쁘게 채널선이 나오거든요. 이 채널선을 제가 뭐 오늘 그은 것도 아니고 몇 달 전부터 계속 이렇게 채널선 놔두고 쓰는데 이 주 전에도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밟고 반등하더라고요. 어, 이런 차트 패턴들은 시장 참여자들 속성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는 경향이 있어요. 코로나 이후에 워낙 개미들이 시장에 많이 유입이 되었고 개미들이 차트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시장 환경 속에서는 어느 정도 이런 교과서적인 차트 패턴들이 제 경험상은 잘 먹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개미들보다 기관들이 좀 더 비율이 많아지는 시장에 가면은 오히려 교과서적인 패턴들을 착취하는 그런 패턴들이 많아져요. whipsaw 구간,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페이크를 준다든지 뭐 그런 식인데, 어쨌든 코로나 이후에는 전반적으로는 교과서적으로 보는 게 잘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차트를 바라보는 관점은 항상 저는 여러 가지 판단 재료 중에 하나로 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려고 에이치티에스를 켰을 때 그 어떤 정보도 아무런 사전 지식도 없는 채로 매매 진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 보죠. 위로 아니면 아래로 베팅해야 되는데 그럼 완전 동전 던지기잖아요. 둘 중에 하나가 맞을 거니까 승률이 오십 대 오십인데 만약에 수수료가 일 퍼센트라고 하면은 그걸 빼면은 사십구 점 오 대 사십구 점 오니까 아예 베팅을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가 가진 모든 정보와 지식을 총동원해서 조금씩 승률 퍼센트를 늘려나가면서 의사결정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주식이 있는데 아무 사전 지식이 없을 때 어느 쪽으로 베팅을 해야 될까요? 그럼 무조건 위로 해야겠죠. 코스피나 에스앤피나 아니면 한국 주식이나 미국 주식이나 하루하루를 올랐나 내렸나를 계산해서 통계를 내보면 어떤 기간을 잡더라도 얼추 비슷하게 한 오십사 퍼센트 언저리로 상승한 날짜가 많습니다. 백 일 중에 오십사 일은 오르고 사십육 일 정도는 내린 거죠. 주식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러면 제가 아무 지식 없이 주식에 베팅을 해야 되면은 그냥 이 정보만 가지고 위로 베팅하면은 오십사 퍼센트 정도 확률은 가져가는 거죠. 이제 거기에 추가해서 다른 정보들, 예를 들어서 뭐 옵션 만기일은 하락 가능성이 크다, 그런 분석 결과가 있으면은, 물론 이건 그냥 가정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진 않습니다. 어쨌든 그렇다고 가정을 하면은 옵션 만기일에는 매매를 하지 않고 그 외의 날만 상방으로 제가 베팅을 하면은 기존의 오십사 퍼센트가 아니고 뭐 오십오 퍼센트로 승률을 올릴 수가 있겠죠. 뭐 하나의 예시인데 이런 식으로 내가 시장에 대해서 분석하고 배우는 것들을 차근차근 여러 가지 겹침으로써 승률을 좀 boosting을 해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 차트라는 도구도 어떤 차트 패턴에 절대적인 진리가 담겨 있거나 수익이 보장되는 시그널과 비밀이 숨어 있다 생각하시기보다는 기존의 다른 정보들에 추가되는 또 하나의 정보 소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하락 베팅을 하고 싶다, 여러 가지 제반 사항을 이제 종합했을 때 하락 베팅을 하고 싶다. 그럼 이 채널선을 보면 여기 밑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좋은 선택은 아니겠죠. 근데 채널선 위쪽에서 베팅을 하면은 승률을 조금 올릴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승률로만 이야기했는데 어떤 기대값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이런 지지 저항을 이용하면은 리스크 리턴 비율을 좋게 가져가는데 도움이 됩니다. 채널선에서 위쪽으로 당겨서 하락 베팅 진입을 할수록 손절 라인이 짧아지니까 잠재 손실 대비 잠재 수익이 높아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차트를 활용할 수 있다. 근데 뭐 그냥 차트만 보고도 수익을 낼 수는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거는 날이 갈수록 힘들어지는 트렌드다. 왜냐, 차트 관련된 지표에서 오는 시그널들은 벌써 수없이 많이 backtesting 되고 있고 지금도 수없이 많이 모니터링 되고 있어서 그런 게 생기면 금방 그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도 들어오면서 비효율성이 사라지거든요. 시그널이 더 이상 수익이 나지 않게 되는 거죠. 금방. 미국의 퀀토피안이라는 개미들을 위한 플랫폼이 있었는데 지금 망했죠. 근데 거기서 개미들이 돌렸던 backtesting 숫자가 삼천만 개라 하더라고요. 그런 사이트들이 요새는 몇 개가 있습니다. 그런 시대가 왔어요. 그리고 이런 시대에는 이렇게 차트 패턴들은 전부 다 backtesting 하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어, 금방 비효율성이 사라지고 패턴의 수익성이 악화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대일수록 여러 전문성을 융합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 옛날에는 차트 하나만 봐도 돈을 벌었다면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top-down식으로 전체 경제도 알고 기업 valuation도 알고 금융상품 간의 관계도 아는 상태에서 매매 진입할 때 차트도 보조적으로 사용하고 뭐 그렇게 해야만 꾸준한 수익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트레이딩만의 흐름은 아니라 생각해요. 실제로 다른 여러 산업이나 직종들도 점점 직군 내에서 양극화가 진행되고 다른 분야 융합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들어지고 있죠. 예를 들어서 데이터 과학 분야도 예전에는 데이터 과학만 잘해도 정말 고소득 고연봉이 됐지만 몇 년이 지나니까 점점 이제 다른 분야 도메인 지식, 전문 지식을 가지고서 데이터 과학 능력도 있어야지 정말 고소득자가 될 수 있는 뭐 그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어제는 잡설이 길었는데 그런 방식으로 이제 차트는 접근하시는 게 좋다. 하나의 도구로서. 그래서 이제 요새 다들 테이퍼링이 온다, 뭐 구월에 조정이 온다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타이밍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근데 슬슬 다가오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 보니까 좀 시작됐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느낌도 좀 있는데, 만약에 진짜 조정이 오면은 전 한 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사천사백 언저리니까 뭐 사천 정도 가면 다시 사면 되지 않을까. 물론 이런 예상들이 맞을지 안 맞을지는 잘 모르죠. 그래도 미리 이런 레벨들을 좀 생각해 두는 것이 정작 만약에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침착하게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정이 안 오면 말고. 어쨌든 오늘 시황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어제 좋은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변한빈님, 증권사에서 배포하는 리포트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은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한테 투자 관련해서 각종 정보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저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은 항상 시장 참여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눕니다. 가장 똑똑하고 방향성을 잘 아는 스마트 머니, 그 다음에 대세를 따라가는 기관들과 스마트한 개인, 마지막으로 손실 보는 당나귀들. 당나귀는 이제 포커판에서 호구를 지칭한 단어인데, 이렇게 초보, 중수, 고수 세 그룹으로 나눠서 저한테 들어오는 정보 혹은 제가 하는 판단들이 어느 그룹과 관련된 정보와 판단인지를 생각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막 방송하는 뉴스는 세 번째 그룹이겠죠. 그래서 뭐 뉴스에 팔아라, sell the news 이야기가 나오는 걸 거고, 증권사에서 배포하는 레포트는 아마 한 두 번째 그룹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해요. 뭐 기관용으로 나오는 거는 뭐 두 번째 그룹에서도 상위 그룹이 될 거고, 개인한테 배포하는 거는 하위 그룹이 될 거고. 그러면 그런 정보대로 하면 지금 흐름을 따라갈 때는 돈을 벌지만 급작스럽게 추세가 변할 때는 빨리 적응을 하지 못하면 손실을 보겠죠. 이런 식으로 나에게 들어오는 정보들을 세 가지 그룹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제가 매매를 하려고 할 때도 지금 저희 아이디어, 저희 생각, 아니면 저희 어떤 감정적인 상황이 세 그룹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 생각하려고 전 판단하려고 노력을 해요. 저도 뭐 십 년 전에 에프엑스로 주구장창 잃은 적이 있었으니까 그때 그 감정, 그때 그 버릇, 그런 거대로 하려는 행동이 있으면은 그 반대로 행동하려고 노력하는 식이죠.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어떤 외부 정보나 저희 판단을 제삼자의 입장에서 세 그룹으로 나눠서 평가하고 활용한다. 어, 그런 식인데 하나의 팁이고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질문, 이건 투자 용어는 아닌데 오늘 차트 이야기랑 관련이 있어서 한번 다뤄보면은, 에스알님께서 이제 유튜브에서 차트 설명 많이 하시던데 설명 들어도 이해가 안 가고 이걸 꼭 알아야 성투하는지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 차트에 대해서는 이제 제 선행편 영상 중에 칠 편과 팔 편을 참고하시면 좋을 거예요. 차트 패턴의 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인데, 지금 말씀하시는 차트 설명이 어떤 설명인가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야기한 context, 그러니까 어떤 보조적인 도구로서 차트를 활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도움이 될 것인데, 만약에 굉장히 specific한 어떤 패턴, 어떤 뭐 음봉이 나오면 지금 사라, 뭐 돈 버는 차트 기법, 이런 것에 대한 설명이면은 전 들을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런 투자 강의에서 어떤 돈 버는 기법을 알려줄 때는 남에게 알려줘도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시황 분석한 이야기, 뭐 지디피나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하고 뭐 금융상품들, 국채금리나 골드 분석하는 거는 아무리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 한들 제 수익에 악영향을 받지는 않아요. 어차피 코어 자체는 시황을 읽는 능력이고 다른 사람들이 그런 능력을 키우는데 도움을 준다 해도 제가 손해볼 건 없죠. 그런데 특정한 패턴이나 어떤 굉장히 specific한 기법 같은 경우에는 백 번 양보해서 그 사람이 진짜 돈 벌 수 있는 기법을 안다고 해도 그걸 남들에게 알려주게 되면 그 패턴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비효율성이 사라지면서 효율적 시장이 되고 수익성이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팔십 일간의 투자 일주 일 일차 때 이야기했던 투자 전략의 capacity라는 개념과도 연관이 있어요. 차트 패턴이나 그런 기법들은 capacity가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근데 그렇게 capacity가 한정된 전략을 남에게 알려주는 것은 사실은 제 살 깎아 먹기거든요. 그걸 굳이 남에게 공개적으로 설명해 준다는 것은 둘 중 하나예요. 그 사람이 차트의 본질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이던가 아니면 사기꾼이던가 그 둘 중에 하나일 확률이 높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유튜브의 차트 설명도 뭐 도움이 되는 차트 설명도 있고 도움이 되지 않는 설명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해가 되는 차트 설명도 있다. 어느 쪽인지는 뭐 설명마다 다를 텐데, 만약에 구독자분께서 들어서 이해가 되지 않는 장황한 차트 설명이면은 높은 확률로 아마도 들을 필요는 없는 설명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걸 데이터 과학 용어로는 overfitting이라 하는데, 그렇게 너무 구체적이고 장황한 어떤 그런 차트 설명은 조금만 시장 상황이 변해도 통용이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어떤 overfitting이라는 게 일어나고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파트, 투자 공부 파트에서는 투자 용어는 아니지만 증권사 레포트에 대한 관점, 그리고 차트 해석에 대한 관점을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파트, 세 번째 자기 관리 파트. 저는 오늘은 드디어 네 시 사십오 분 한 다섯 시 언저리에 일어났고 아침에 샤워하고 요가하고 똑같은 샐러드 먹었고 드디어 점심에도 제가 건강식을 차려 먹었습니다. 아주 건강하면서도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라서 이제 자취하는 이십 대 청년분들 계시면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요리 유튜브도 어설프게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어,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오늘은 이제 자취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간편하면서도 어, 아주 건강한 어떤 레시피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브로콜리, 엔초비, 파스타, 그리고 마늘. 일단 이렇게 물을 끓이겠습니다. 프라이팬 하나랑 냄비 하나. 그 다음에 브로콜리를 끓여줍니다. 원래 이게 그냥 마늘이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엔초비랑 다진 마늘을 올리브유에 볶아줍니다. 아, 그리고 원래는 잣을 넣어야 된다는데 좀 귀찮아가지고 다 이거 볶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브로콜리가 좀 끓으면은 머그컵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 으깨줍니다. 계속 으깨다 보면 이렇게 뭐라고 하지? 소스처럼 되죠? 이제 슬슬 파스타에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파스타를 넣어줍니다. 얼마 넣어야 되지? 오씨, 너무 많이 넣었다. 네, 그럼 면이 다 삶아지면은 면을 이렇게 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초비도 여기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엔초비도 여기 넣어주고, 이제 섞어주겠습니다. 짜잔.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좀 뿌려주면은 짜잔, 브로콜리 파스타입니다. 요리 유튜버들 긴장하십시오. 승우 아버지 보고 계십니까?